마주치는 눈빛으로 만들어봐요. 마지막이 함께 불러요 사랑의 노래를. 작은 가슴 가슴마다 고운 사랑 모아 우리 함께 만들어봐요 아름다운 세상.
다시 한 번 더 같이 불러요.
혼자서는 이룰 수 없죠. 함께 있기에 아름다운 안개꽃처럼 서로를 곱게 감싸줘요. 모두 여기 모여 작은 가슴 가슴마다 고운 사랑 모아 우리 함께 만들어봐요 아름다운 세상.
세상. 아름다운 세상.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여기 같이 고생해주신 어, 악단 분들과 여기 어린이 합창단 분들께 박수 크게 좀 부탁드릴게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추운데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 많았어요. 네, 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 가수 휘성입니다. 네. 여기 <laughs> 너무 좁은 관계로 여기가 음, 동선이 조금 약간 아까 좀 어려웠는데, 네. 어린이 합창단 분들과 여기 또 악단 분들과 함께 어, 어, 아름다운 세상이라는 곡 어, 제가 한번 했는데 제 목소리가 좀 누가 되진 않았나. 네, 괜찮았어요? 네. 다행이네요. 네. 이 친구분들이 되게 음정도 너무 정확하고 발음도 너무 좋고, 네, 노래를 너무 잘 불러서 네. <laughs> 옆에서 부를 때 긴장을 많이 하게 됐어요. 네. 자, 여기 좀 제가 여러분들과 이제 무대를 마무리해야 돼서 음, 좀 여기를 정리를 좀 하고 있어요. 굉장히 춥죠, 날씨가?
네.
저도 너무너무 추워서 지금 무슨 얘기를 해야 될지. 고맙습니다. 네. 어, 자, 어제, 어제부터 밤부터 기다리셨던 분들이 계셨다고 막 그렇게 어, 얘기를 어떡해요? 어, 너무 추워서. 예. 핫팩들은 다 갖고 계신가요, 지금? 아, 그래요? 어, 핫팩 다 갖고 계시고. 어제 공연할 때마다 이렇게 따라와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음. 어, 되게 지금 어찌 보면은 소규모인데 공연이 어, 그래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분위기가. 네, 되게 좋은 것 같고, 저 옹기종기 둘러 앉아서 하는 뭔가 어, 초겨울 피크닉 같은 느낌? 음, 그런 느낌도 드네요. 네, 여기 이제 장례가 정리되면 어, 바로 제 무대를 할게요. 사실 어, 제가 부르는 곡이 정말 몇 곡 없거든요. 네. 그렇게 지금 예정이 돼 있는 무대라서 네, 사실 단 두 곡만 지금 예정이 돼 있는데 아쉽죠. 네. 그래서 예정이 없었던 상황이라 앵콜곡을 하나 제가 더 해드리겠다고 얘기를 했어요. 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정리를 하는 걸로 하고 지금 이제 거의 다 정리가 다 됐고 이제 이펙터 정리만 딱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마지막에 계신 분들 분만 내려오시고 저 이제 노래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많이 추우시니까 호응도가 높은 어, 그런 곡으로 좀 할게요. 네. 자. <laughs> 네. 식사들 하셨어요?
네!
알겠습니다. 어. 자, 첫 번째 곡은 네, Insomnia 전해드리겠습니다. 인이어 엠알 좀만 내려주세요. 인이어에 인이어 엠알 좀만 내려주세요. 내가 달리는 길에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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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허나 그 길은 온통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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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피할 수 없는 남자가 맘에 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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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겁. 마치 늪처럼 연기를 삼켜 점점 난 작아져 사라져 가는 얼굴에 밝은 표정 내 고백에 등 돌린 채 대면할까봐 자꾸 두려워. 하늘 같은 걱정을 빼고서 오지 않는 잠을 청하고 꿈보다 더 생생한 네 생각 때문에 끝내 밤을 새워. Cause like insomnia 다 같이 Cause like insomnia Cause like insomnia 한 번 더 Cause like insomnia. 좋아요. 몇 번은 넘어져도 일어서야 되지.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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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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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다 달려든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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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두 사랑하지 못하면 알 수 없지. 영, 영, 영원토록 죽도록 너의 허락만 기다리고 몇 년이든 몇 세대든 너를 위해 존재하겠지만. 자, 같이 바늘
같은 걱정을 빼고서 오지 않는 잠을 청하고
청하고
생생한 네 생각 내 맘을 세워.
너 때문에 Because it feels like it's all
Feels like insomnia. Feels like insomnia. Feels like insomnia.
자, 이번에 박수 쳐볼까요? 손 시려우니까 살짝.
이 사랑
그리움에 지쳐 내리는 비 같은 눈물에 젖어도 싶지 않는 걸.
매일 입술을 물고서 오지 않는 잠을 청하고 보다 더 생생한
자, 다시 추우니까 주먹 말아주고 하늘 위로, 손 머리 위로.
Feels like insomnia.
Hey, hey. Oh, 'cause you are.
Feels like insomnia. Feels like insomnia. Feels like insomnia. Feels like insomnia. Feels like insomnia.
아, 네. 감사합니다. Insomnia라는 곡, 네, 여러분과 함께 어, 시작을 했어요. 어, 정말 춥네요, 진짜. 네, 정말 춥고, 어, 일부러 이렇게 손도 막 흔들려고 하고 이렇게 했는데, 어, 아까 박수 치라고 할 때 저도 세게 칠 자신이 없어서 살짝 치라고. 네. 마이크가 자꾸 끊겨요. 근데 감독님. 어. 그래서 좋아요? 그냥, 그냥 할까요? 네. 어, <laughs> 예정상 사실 이제 마지막 곡인데 어, 뭘 또 어떻게 해드려야 될지. 네, 아, 네. 인여에도 좀 넣어주세요. 네. 어, 어쨌든 마지막 곡이고, 네. 뭐, 이렇게 더 해드리고 싶어도 뭐, 이게 좀 있- 있어서, 음, 저 다음 스케줄이 있어서. 뭐, 무반주 원하시는 곡들 있으세요? 네. 예. 어, 예. 조금씩 조금씩 해드릴게요. 네. 음. 네.
너무 힘들어요. 다른 사람 곁에 그대가 있다는 게 처음 그댈 본 날 훨씬 그 전부터 이미 그랬을 텐데 어쩌면 헤어질지 몰라. 힘겨운 기대를 해봐도 단 한 번 힘들어하는 표정 없이 행복해하는 그대가 싫어요. 안 되나요? 나를 사랑하면 조금 내 마음을 알아주면 안 돼요. 아니면 그 사람 사랑하면서 살아가도 돼요. 내 곁에만 있어준다면. 네. 벌벌 떨면서 불러서 안 되나요? 그리고 네 손짓 하나 보는 게 난 좋은데 네 목소리를 듣는 것도 좋은데 외로운 내 마음은 묻지도 않고 날 네 맘대로 떠나라는지 날 미워해도 사랑할 수 있는데 난 너만 보면 행복할 수 있는데 그런 내 맘까지 아프라는 건지 왜 가기 싫은 날 떠미는지 사랑일 거라고 믿고 있어. 네 맘이 아닌 걸 알고 있어. 더 많이 사랑할 사람 찾아가란 말 아픈 네 맘도 다 알 수 있어.
자, 마지막 무반주 뭐, 뭐 해드릴까요?
너라는 명작! 우주 속에서!
네?
우주 속에서!
내게 아픈 사랑 옮기지 마요. 내 가슴 상처에는 너무 약하니까요. 다른 사람처럼 그대도 날 떠나갈 거잖아요. 또 바보처럼 내 마음 다 주면 사랑그몹쓸 병만 아마 내게 안겨준 채로. 네, 이렇게 무반주 삼 종 세트가 지나왔습니다. 자, 마지막 곡 사랑 맛있다 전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Just wanna fall in love.
Yeah!
Yes. Real slow and P K T.
You know how to do it? Yeah, it's going down.
I'm feeling this.
Woo!
Can I explain this to you?
Okay, yeah. 솔로 말로 만남이란 상상만으로도 눈부신 낭만의 시작. 한 잔을 지나 설레임의 향기가 몸으로 퍼지는 환상의 시간. 슬며시 두 볼이 붉어진 연인들이 단풍 이슬처럼 느껴진 쓸쓸함이란 씨앗에 핀 사랑들이 부르고 있는 계절의 소식. 마음에 번지는 흥부가 또 넘치는 기쁨에 뿜어지는 눈물들이 며칠을 잠을 깨워 또 깨워 밤새워 많은 그리움 못 채워 그저 그저 편지만 몇 글자 보고 싶은 사람의 얼굴만 자꾸 자꾸 떠오르네.
애태워.
Just wanna fall in love. 혼자보다 외로움보다 둘의 행복한 낮과 밤은 사라지는 사랑의 기적. 결과 성과 진심으로 전한 사랑의 결과는 기분 좋은 결과로 믿음이라는 굳은 살이 박히고 더 아끼고픈 욕심에 푹 빠지고 살기 좋은 이 삶이란 게 약해 많진 않지만 그 비밀 맴돌아
달콤한 말보다
사소함을 챙기게 만드는 사람의 교감. 아주 자주 아픈 말을 나눈 질투가 주는 실수는 삐뚤어진 입을 길들여 이해하기 기억하고 실천하기.
아주 자주 인정하기
이 노래하는 사람 다같이 사랑은
맛있어.
감기적인 햇살 머금은 세상의 선물 지켜줄게.
해줄게 영원히 내 주문 같은 사랑 반쪽을 갈라 서로 나누어요. 언제나 가슴에 품고서 모든 순간 함께해. 여러분 추워도 분위기 좋아요? 네, 분위기 좋은 것 같아요. 네, 분위기 좋죠? 오케이, 그럼 계속할게요. 웃음이 번지고 행복함은 넘치고 다 같이 소리질러! 사랑은 맛있어 달빛 젖은 햇살 머금은 세상의 선물 지켜줄게 지켜줄게 이 영원 내 주문 같은 사랑 반쪽을 갈라 서로 나누어 언제나 가슴에 품고서 모든 순간 함께 다 같이 손머리 위로 손머리 위로 손머리 위로 Let me see you put your hands up. 손머리 위로 손머리 위로 Real slow and something there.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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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아, 네. 어, 제가 진짜 추워서 입이 잘 안 움직여요, 노래할 때. 어,
와, 이뻐.
어, 입도 잘 안 움직여지고 호흡도 좀 힘들고 정말 추위에 제가 좀 많이 약하거든요. 네. 어, 그래서 여기서 끝나는 거였는데 그래도 여러분과 어, 약속한 게 있으니까
와.
어, 한 곡을 앵콜로 우리 같이 소통하면서 부를까요? 아니면 저 혼자 그냥 부를까요?
소통이야.
어, 떼창으로 어떤 분들은 그냥 부르기를 바라시는 것 같고, 네, 어떤 분은 이렇게 같이 떼창하는 걸 바라시는 것 같은데 어떻게 그냥, 그냥 할까요? 그냥 같이 할까요?
네.
네, 그럼 마지막 곡 떼, 앵콜곡 떼창곡이래. 마지막 앵콜곡 가슴시린이야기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세상에 가장 예쁜 거짓말 굿바이 굿바이 가슴 도 뱉는 그 말 goodbye goodbye. 좋은 안녕이란 말 말도 안 되는 그 말. 사랑한 만큼 믿었던 만큼 아파 아파. 네가 너무 미워서 너무 슬퍼서 아파 아파. 이게 이별이잖아. 좋을 리가 없잖아. 그래도 goodbye. 음. 안녕 미워도 너는 내 사랑, 사랑을 알려준 첫사랑. 그런 너를 보내는 한 남자의 거짓말. Goodbye goodbye. 나만 느끼던 너의 체온도 goodbye goodbye. 나만 맞추던 너의 입술도 goodbye goodbye. 너무 절망스러워. 그래도 널 위해서 남자로서 꼭 해야 하는 말. 마지막으로 너를 힘껏 안고서 늘어난 테이프처럼 무겁게 다듬다 봐. 행복해 goodbye. 자, 다 같이 해볼게요. 안녕 미워도 너는 누구? 사랑을 알려준 누구? 그런 너를 보내는 한 남자의 거짓말. Goodbye goodbye.
안녕. 좋은 사람 만나.
행복해. 야, 뻔한 드라마 속 이별 장면을
이별 장면을 뺏긴다. 말이 좋은 안녕이지 결국 넌 누군가에게 뺏긴다. 두 번 잃은 아이처럼 우리가 낳은 사랑은 버려진다.
여러분 준비하시고 One, two, three.
그래, 이별은 너와 나의 책임이야. 사랑 앞에 우린 죄인이야.
울지마 난 정말 괜찮아. 어떻게든 살아 행복할게. 만나 그리고 추억
사랑, 이별
참 고마웠었어 그동안. 소리 질러. 이를 악물고 너를 보낼게. 어떻게든 너를 잊을게. Yeah. 우리 둘이서 만든 가슴 시린 이야기. 안녕 미워도 너는
내 사랑,
사랑을 알려준 첫사랑. 처음이자 마지막 너를 위한 거짓말. Goodbye goodbye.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박수를 충분히 치실 수 있는 시간 드리겠습니다.